흔들어주세요.
쉐키. 쉐키, 쉐키. <laughs> 어때?
음, 맛있네?
맛있지?
어. 오늘도 십 킬로미터 달리고 왔습니다. 몸을 회복하기 위해서 화끈하게 베가베리 단백질 오늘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건데 그냥 추천해드릴 순 없잖아요. 제가 몸으로 직접 테스트해보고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음, 역시 맛있다. 음,
맛있어?
음.
내가 황금 비율로 잘 타서 그래.
황금빌로 잘 타는데 더 흔들어줘야 돼. <laughs>
내가 물에다 타 먹으면은 안 먹을까봐 아몬드 브릿지까지 사왔잖아.
어, 그러니까 진짜 맛있네. 자세한 설명은 다음에 딱 차려놓고 제대로 해봅시다. 일단 내가 몸으로 테스트해봐야 돼. 계속 먹어보면서. 한 번 먹어서는 안 돼. 어제도 먹고 오늘도 먹고 내일도 먹고 계속 먹어야 돼.
먹으면서 뭘 느끼셨나요?
아직 아무것도 못 느꼈습니다. 한 번만에 이게 몸이 회복되면은 말이 안 되지. 대신 올해는 이 베가베리 단백질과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일 등 하지? 얘 덕분이야. 베가베리 단백질.
못하면?
못하면 얘 때문이야. 베가베리 단백질. <laughs> 안녕하세요. 유창한하루의 러닝과 패션을 사랑하는 러닝은 패션이다의 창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진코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베가베리의 식물성 스포츠 단백질을 가지고 왔어요.
그렇군요.
네. <laughs> 그런데 베가베리는 달리는 곳이잖아요. 러닝팀 아니에요? 근데 왜 단백질이에요?
어, 베가베리는 사람들이 러닝팀으로 많이 알고 있지만 이 nutrition을 기반으로 설립된 회사입니다.
그렇군요. <laughs> Nutrition이요?
<laughs>
그 뭔지 알아요?
아, nutrition, 우리 이제 우리의 영양을, 영양을 담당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아, 아, 그럼 영양을 기반으로 한 회사군요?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아니, 영양을 기반으로 했다기보다는 우리에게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기반으로 한 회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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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먹어봤습니다.
먹어보셨습니까?
네, 먹어봤어요. 제가 원래 협찬, 광고 이런 거 잘 안 받잖아요.
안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짜 많이 와. 그런데 이게 음식이나 입는 거, 신는 거, 바르는 거 이런 거는 진짜 중요해. 그래서 나한테도 맞고 내 주변 사람한테도 잘 맞아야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소개해드릴 수 있어.
그래서 잘 맞으셨나요?
어, 이건 내가 며칠째 계속 먹고 있고 이번에 인천 대공원 가가지고 엘에스디 훈련했잖아. 다 훈련하고 이제 우리 유진 코치 팀원들한테 이렇게 다 드렸지. 근데 한 명이라도 맛없다고 하면은 내가 이거를 거절하려 그랬어.
그런데 다 맛있다고 했다.
이미 받아놓고 거절하려고 하셨어요?
어, 받아놓고 먹어보고 아니면 거절해야지.
오.
그게 제 방식입니다. 받아놓고 맛이 없다? 돈 드릴 테니까 가져가세요.
<laughs> 오. 근데 저희가 영양분 섭취를 맛으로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 영양, 몸에 보충이 돼야 돼요. 리커버리, 회복이 돼야 되죠. 전 처음에 달리기 하면서 단백질? 생각지도 못했어요. 헬스 하면서는 헬스 다 끝나고 단백질 무조건 먹어주잖아요. 근데 달리기를 하면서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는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이걸 딱 보고, 아, 달리기를 하면서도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구나. 이번에 느꼈습니다.
왜요?
협찬이 들어와서. <laughs> 그런데 먹어줘야 돼요.
아, 왜요?
회복이 빨라져야 되잖아요.
달리기를 하면 저희가 근육에도 손상을 입기 때문에 회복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단백질을 섭취를 해주는데요. 저희가 이 베가베리 단백질은 백 퍼센트 식물성 단백질로서 먹어도 속에 부담이 없고, 어, 흡수가 굉장히 빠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좋네요. 오, 음.
네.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진짜 이걸 먹어봤는데 딱 먹는 순간 일단 목 넘김이 부드럽고 고소하고 맛있어.
고소한 거는 아몬드 브리즈를 타서 그래요.
어, 그런가요? 저는 일단 맛있게 먹는 걸 중요시 여겨요. 그리고 다른 단백질들은 먹고 나서 계속 입에 그 맛이 남아요.
음.
근데 이 베리 맛의 식물성 스포츠 단백질은 먹고 나서 뒷맛이 깔끔했다.
운동을 하고 나면은 근육에 조금 무리가 오잖아요. 그래서 단백질을 섭취해주면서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저는 속이 좀 안 좋다 보니까 그 동물성 단백질을 먹으면 속이 조금 올라, 부, 어, 더부룩하고 부글부글하고 약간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얘는 먹고 나서도 조금 속이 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부글부글하죠? 부글부글. 어. 음. 왜냐면 채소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비씨에이에이 아미노산, 레드비트, 십칠 종 곡물 and 과채류, 동결 건조 채소 이 종. 좋은 건 다 들어갔다.
오, 그렇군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거 보이세요? 해썹! 이 마크가 중요합니다.
해썹이 뭐죠?
식품안전관리 거기에서 인증을 받은 거예요. 이거 쉽게 인증받을 수가 없어.
음, 왜?
우리 거래처 사장님도 이거 해썹 인증 받으려고 엄청 오랫동안 고생을 했다.
어떻게 고생을 하셨죠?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맛있게 하고 청결하게 하고 아주 그렇게 고생을 했어.
그럼 요건 굉장히 청결하고 깔끔한 그런 곳인가요?
어, 굉장히 안전하게 먹을 수 있다. 그거죠.
어, 그렇군요.
전 만약에 이게 없었다? 협찬 안 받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음식 먹을 때 꼭 이거 확인하세요.
오,
해썹 맞나요? 발음이?
했어.
해썹.
했어?
식품의약품 안전처.
어, 그렇군요.
음. 더 설명할 거 있나요?
백 퍼센트 비건을 인증받은 식물성 <laughs> 단백질로서 유당불내증을 겪고 소화불능을 겪고 있고 단백질 먹었을 때 피부 트러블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이 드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도 꾸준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음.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죠.
창훈님이 한번 타주세요.
박유진 씨가 타주세요.
아유, 정말. 저희가 많이 먹었어요. 지금 한 통을 거의 다 먹었는데 이제 사람들도 같이 타먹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먹었는데 저희는 물에 타먹는 것보다 이렇게 아몬드 브릿지에 타먹는 걸 좀 추천드려요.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먹어야 맛있거든요.
음. 단백질도 맛있게 먹어야지.
맞아.
그리고 아몬드 브릿지가 많이 비싸진 않잖아요.
쿠팡에서 사니까 열 통에 이만 삼천 원이더라고.
어, 괜찮아요. 그러면은 저렴하게 먹을 수 있네요.
아몬드 브릿지나 물, 그리고 저지방 우유 뭐 이런 거에 넣어서 같이 드시면 되는데 저희는 두 명이서 먹을 거니까 오백 그램을 타보겠습니다.
오백?
아, 오백 근데 너무 많아. 오백 하지 말고 사백만 하고 얘를 세 스푼만 넣으면 되잖아.
사백? 사백? 어. 그리고 중요한 게 얘도 좋아. 부담 없는 오십 칼로리에 풍부한 비타민 E, 풍부한 칼슘.
이게 운동 전에 살짝 배고플 때 살짝 먹고 뛰어도 속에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고, 그리고 운동 끝나고 나서 먹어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세 스푼을 넣고.
흔드는 건 제가 흔들게요.
알겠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섞어야지 이게 골고루 잘 섞여요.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저희가 이 제품에 보니까 한 번 먹을 때 오십 그램씩 먹는데 이게 총 칠백 그램이에요. 칠백 그램.
괜찮네요. 이걸 마시고 그러면은 가격을 설명해 드리죠.
아, 좋습니다. 저희 이거 와인잔에서 따라 먹는 거 그래요? <laughs> 잘 섞은 거 맞아?
음, 단백질 하나를 먹더라도 고급스럽게. 들어봤나요? 제 유행어 중에 하나예요.
<laughs> 처음 듣는데.
Cheers.
음.
음, 저희가 지금 아침밥을 안 먹어서 아주 허기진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빠르게 먹고 있습니다.
근데 빈속에 먹어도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음, 맛있어.
근데 이게 그 아몬드 브릿지와의 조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환상 조합이지.
근데 물에도 타 먹어도 크게 맛이 없거나 이러진 않아요.
음,
물에도 타 먹어도 맛있어.
음. 근데 이게 우리 여러분들이 무슨 맛일지 궁금할 거야. 베리맛, 베리맛 이러면은 베리맛이 도대체 뭐야?
음.
이럴 수 있는데 제가 엄청난 미각으로 정확한 맛 표현을 해드리겠습니다.
하, 이거는 어렸을 때 그거 아세요? 아이스크림 콘 아세요?
배고파. 응.
아이스크림 콘에다가 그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딸기 아이스크림을 합쳐가지고 이 세 개를 한꺼번에 묻혀가지고 아사삭 먹는 그 맛.
오, 비슷한 것 같아.
정확하죠?
<laughs>
<laughs> 딱 그 맛이에요.
비슷한 것 같아. 아, 배고파.
딱 그 맛. 지금 제가 말한 설명이 완벽하지 않나요?
음, 음. 대표님은 타로 밀크티 맛이라고 하셨는데 타로 밀크티 맛은 좀 아닌 것 같아.
음, 내가 말한 그 맛이야. 아이스크림 콘에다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딸기 아이스크림 합쳐가지고 세 개를 한 번에 아그작 먹는 그 느낌.
맞아, 맞아.
<laughs>
음. 그래서 이 제품이 원래 이 통 하나에 오만 칠천 원짜리 제품인데 저희가 가지고 온 공구 가격은 한 통에 삼만 원에, 한 통에 삼만 원에 제공이 됩니다.
음. 음? 저렴하네요.
네. 저희 공구 가격으로 구매를 하시면 사십칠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으로 드실 수 있고요.
음,
두 통을 구매하면 오만 칠천 원, 세 통을 구매하면 팔만 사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세 통을 구매하면 무려 오십일 퍼센트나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좋네요. 대박. 근데 네이버 이런 데 들어가면 정가에 안 팔더라고. <laughs> 그래도 저희랑 함께 구매하시면 제일 싸게 구매할 수 있다.
맞아, 맞아, 맞아. 네이버에 지금 조금 할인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보다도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고, 여기에는 이거 말고도 이온 음료 타먹는 것도 있고 음.
음, 그것보다도 더 저렴하게.
비트 몸에 좋은 거 아시죠?
음,
비트 타먹는 것도 있어요. 여기에는 이 제품 말고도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어서 지금 이게 대표 단백질 제품이지만 다른 음료 타먹는 제품들도 있어요.
음. 여기 있어. 레디 포커스, 푸시 리미트.
맞아, 레디 포커스. 그 비트가 들어가서 몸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동 전에 부스트 역할을 해주는 그런 제품이 있어요. 그 제품도 있고 이제 곧 조만간 파워젤도 나온다고 하니까 파워젤도 가능하면 공구가 받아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파워젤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알겠습니다.
우리 달릴 때 파워젤 먹어야지.
그렇죠. 아, 근데 나는 파워젤도 중요하다고 느꼈는데 이 단백질이 중요하다는 걸 진짜 요번에 뼈저리게 느꼈어.
음.
진짜 이 식물성 단백질 좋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헬스에서 내가 몸을 부풀린다, bulk up 하겠다 그러면은 이거 말고 그냥 신타 식스 먹으면 됩니다.
<laughs> 그게 뭐야?
더부룩하고 입에 머금고 그냥 힘들게 운동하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처럼 여기 보세요. 수영하는 사람, 자전거 타는 사람, 러닝하는 사람, 그리고 가볍게 운동하는 사람들은 어?
철인 삼 종이네요.
그렇네요.
<laughs>
그런 분들은 식물성 스포츠 단백질.
아니지. 이게 어떻게 가벼운 운동이야. 힘든 운동이지. 헬스보다 더 힘들어, 달리기가.
그렇네요.
<laughs> 그러니까 몸에 무리가 가는 운동을 하시면은 영양 섭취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힘든 운동. 음,
근데 그 영양 섭취를 속이 편안하게 할 수 있다.
음, 그렇군요. 음, 알겠습니다.
맞죠?
단백질은 어느 정도 설명이 끝났고, 우리 유진 코치가 베가베리 코치기도 하잖아요. 우리 베가베리가 뭐 하는 곳인지, 어떤 걸 배울 수 있는지 한번 알려주세요.
베가베리 러닝팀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파주랑 부천에서 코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베가베리 러닝팀은 서브 쓰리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부터 운동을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이지반 분들까지 달리기를 보강운동부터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고 각자의 목표 기록을 달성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좋은 러닝팀입니다.
음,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가 달리기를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굉장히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즐겁게 달리면서 좋은 러닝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러닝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저는 파주와 부천팀에 있으니까 저와 함께 운동하고 싶으면 베가베리 러닝팀으로 오세요.
그럼 저는 안 가겠습니다.
<laughs> 맞나요? <laughs>
<laughs>
러닝을 처음부터 배워보고 싶으시거나 보강운동 그리고 나의 페이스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베가베리 러닝팀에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제가 베가베리 러닝팀은 안 가봤지만 유진 코치가 개인적으로 하는 유진 클래스 거기는 가봤기 때문에 이 함께하면 얼마나 즐겁고 이 목표 달성을 할 수 있는지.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제가 삼십 킬로미터 이상을 달려본 적이 없어요. 작년에 한번 달리고 대회 말고는.
오, 오,
근데 어제 삼십 킬로미터 이상을 달렸다.
오.
무리 없이.
좋네요.
왠지 알아요?
왠데요?
단백질을 먹으니까 무리가 없더라고요. <laughs>
네, 운동 전에도 먹고 운동 후에도 먹고 단백질을 섭취를 해주셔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로 영양분 섭취를 하는 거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이 그냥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확실히 이 영양분 섭취가 안 되면은 근육도 손상을 많이 입고 회복이 잘 안 돼요. 다리가 조금만 뛰어도 많이 피로하고 이런데 확실히 이런 걸 섭취를 해주면 회복이 확실히 빠르다는 걸 느낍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베가베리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내는 퀴즈를 맞추시는 분들을 열 분을 뽑아서 양말과 베가베리 스토어 할인 쿠폰을 제공한다고 하니까 어, 퀴즈 한번 내주시겠어요?
퀴즈요? 알겠습니다. 쉬운 걸로 가겠습니다.
여기 베가베리의 뜻은?
베가베리 뜻이요?
모르죠?
베가베리의 뜻이 있나요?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열 분께 드리겠습니다.
뜻을 어떻게 설명하나요?
뜻이요? 적으면 돼요.
적으면 돼요?
아, 저는 답을 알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아,
저는 아직 답을 모르지만 답을 올려주시는 열 분께 랜덤으로 추첨을 통해 베가베리 양말과 베가베리 스토어 할인 쿠폰을 드립니다.
아, 좋네요. 하지만 이거는 아주 작은 상품이라는 거. 우리 구독자 만 명을 달성했어요.
오, 그렇군요.
어제. 화끈하게 진행하겠습니다.
하지마! <laughs>
<laughs>
하지 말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베가베리 식물성 스포츠 단백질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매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유창한하루 댓글에 있는 링크로 구매를 하시면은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기회에 많이 쟁여두세요.
너무 많이 쟁여놓으면 안 돼. 유통기간이 있어서.
몸에 좋은 거다 보니까 유통기간이 일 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 금방 먹어.
진짜 내가 여자친구가 필요하다. 그럼 내가 러닝팀에 이거를 한 통 가져가가지고 다 타줄 거야.
어, 근데 맛있어, 맛있어, 확실히.
음. 여자 꼬실 때 맛있는 거 먹이면서 꼬신다고 하잖아. 가성비 짱!
아, 이거 먹고 어떻게 꼬셔!
<laughs> 러닝한 다음에 힘들지, 배고프지, 허기지지? 그럴 땐 이거야 하면서 한번 마셔봐 하면 바로 넘어온다.
많은 분들이 제가 수업 끝나고 타서 드렸는데 굉장히 맛있다라고 하셨어요.
그 영상도 보시죠.
여기 베가베리 단백질 한번 드셔보시죠. 맛이 어떠신가요?
좀 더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더 드려요?
네, 한 번만 더.
<laughs>
아, 맛있는데?
운동 후에 단백질을 섭취해 주셔야 됩니다. 맛이 어떤가요?
맛이 딸기 미숫가루 같아요.
<laughs> 어때요?
쉐이크 너무 맛있어요. 최고 최고.
쉐이크 맛이 어떤가요?
아, 맛있습니다. 이거 베가베리 건가요?
네, 맞아요.
맛있, 맛있어요, 이거. 전에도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이거.
아, good. 이거 한 잔 드세요.
못 채웠네요. 감사합니다.
어때요?
음, 목 넘김 좋은데요? 오, 고소하고 맛있어요.
오, good.
아, 맛있어요.
이거.
이게 뭐예요?
베가베리 단백질.
아, 그래요? 사야겠노?
<laughs>
어, 너무 맛있는데요? 어? 음. 어? 백바스 주문하겠습니다.
존맛해.
맛이 어때요?
너무 달달하고 맛있어요. 최고입니다.
아, good. 어, 몇 킬로 뛰셨나요?
삼십이 킬로미터요. 배고파요.
그럼 단백질 쉐이크를 드세요.
배고플 땐 단백질.
어때?
맛있어요.
<laughs>
아, 쉐이크 빨리 타주세요.
배고파요. 한 컵으로는 안 돼.
밥 먹어야지.
두 컵 정도 먹어야 돼.
오늘 쉐이크만 하루 종일 타고 있는 느낌이야.
어. <laughs>
<laughs> 쉐키, 쉐키.
사람들 반응이 어때?
어? 나 맛있대.
어. 마시면 바로 반응이 오 이렇다니까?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오, 수고하셨습니다.
단백질.
잘 섞였나?
아, 단백질 먹어요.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맛있다. 어,
꿀맛이죠? <laughs> 아, 이거 베리 맛이에요.
어.
운동 후에 단백질을 섭취해 주셔야 돼요.
유진 코치가 눈탱이가 밤탱이가 돼가지고 <laughs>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럼 유창한하루 여기서 끝! 안녕!